피하긴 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방금 감전 터지면서 순간들 확 들어가긴 하네. 노플. 레오나 풀 빼고 너무 맛있게 잡았는데?
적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맛있게 잡긴 했다.
학살 중입니다. 전장의 지배자.
와, 진짜 진짜 야무지게 썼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전장의 더블 킬.
거시 꽤 많이 느려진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우, 좋은데요.
전장의 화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콩콩이 때보다 확실히 딜은 더 잘 나오긴 하네. 뭔가 사실 원래 쓰레쉬 상대로는 그냥 라인전 세게 할 필요 없이 반반만 가도 이득이긴 하거든요. 근데 좀 안 쫄고 안 무빙 치면서 사형선거 하나만 피하면 또 쉽게 잡을 수 있는 게 쓰레쉬여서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끌리면 정화를 쓰는 게 낫지 않았어? 아쉬운데? 그러니까 점멸이 있을 때는 진짜 과감하게 하면 되거든요. 근데 미포가 점멸이 빠져서 아쉽긴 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풀 스펠일 때 쓰레쉬 사형선고를, 그러니까 상대방을 무시하지 않고 스펠 다 써가면서 하면 쓰레쉬가 진짜 약하거든요. 이제 쓰레쉬를 무시해서 막 무빙으로만 하려다가 끌리면 그게 사고가 되는 거지. 근데 이미 풀 빠졌어. 손해야. 상대방은 배리어인데.
금방 가요.
이러면 배리어 있는 진을 잡기보다는 약간 쓰레쉬를 갉아먹는 게 나을 수 있어요. 진 잡기 힘들어가지고.
귤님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거기다 진이 기민한이기도 해서 진은 웬만하면 각 안 나올 듯? 밀 거면 빨리 밀어야 돼. 우리 정글에서 튀어나올 것 같긴 해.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한번 체크하고 오자.
어우, 이슬! 참 저녁이네.
와, 근데 감전이라 녹이는 거 봐. 이럴 것 같아 했어. 와, 이거 내가 먹어버렸는데?
어지러워.
근데 뭐 짜오 땄으니까 개이득이죠.
보라색 받았어.
아쉬운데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갱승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방금 감전이라서 녹이긴 했는데
적 더블 킬.
잡으려면
적에게 당했습니다.
W 안 찍고 Q 두 개 찍었는데 잡으려고. 근데 짜오도 데려와 버리네. 아, 이거 자이라가 너무, 그러니까 이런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쓰레쉬를 무시해서 사형선고를 플래시를 안 썼잖아요?
금방 가요.
방금 사형선고만 플래시로 옆 플래시로 피했잖아?
그럼 구도가 확 달라져. 그러니까 그래서 얘는 쓰레쉬는 무시를 하면 안 돼요. 점멸 있을 때. 타워 앞에서 무시해서 끌린 거잖아. 저것만 진짜 1mm 플래시로 피했으면은 짜오가 오더라도 절대 망하진 않았을 텐데.
깽깽이 발로 갈까요?
애초에 딱 쓰레쉬 풀 뺀 순간 이득이잖아. 우리가 손해만 안 보면 됐는데. 까비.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아깝다. 저거 맞췄으면 감전 터지면서 확 들어가는데 데미지. 곡괭이 진 빡세 보이는데? 보통 신발 가는데 원래. 수학의 낫 미포? 아깝다. 감전 터트리면서 피 많이 뺐어야 되는데.
어지러워.
딜견 좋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점화 30초. 점화 있는 턴에 내가 빛의 망토라서 확 잡을 수 있거든, 킬? 20초만 조금만 천천히 해야지. 예? 얘 노플이잖아.
공격 회피.
아, 저게? 아, 르블랑 오네. 짜오도 오는데? 자이라 어그로 좋았다.
인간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너무 아깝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보여주나? 아, 너무 아까운데?
이슬.
밀어줘, 밀어줘. 내가 진 W만 안 맞으면 되는데? 자이라가 한 턴 빼줬고 내가 한 턴 빨았고 서로 한 번씩 빨아서 그나마 극복했다, 위기. 방금은 자이라도 좋았어. 여기서 한번 르블랑 스킬 빼줘가지고. 이러면 아까 갱승한 거 살짝 멘징.
젤리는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학살 중입니다.
아, 근데 top이 너무 잘해주는데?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르블랑이 너무 잘 돌아다니네. 근데 아지르도 미드에서 계속 이득 보고 있는 거라서
깽깽이 발로 갈까요?
압박 잘하고 있긴 하네. 때리지? 예?
우와, 어지러워.
이번엔 짜오 턴인데 조금 위험한데.
어우, 이슬.
미포가 mana가 없다. 마나 관리 좀 해야겠다. 뭐가 있나 본데? 그래서 맞달라고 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뭐가 있는 것 같았어. 계속 맞달라고 하더라고. 자이라 살짝만 봐줘야겠다. 쓰레쉬.
금방 가요.
난 죽겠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평타 쳐줘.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아우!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르블랑 제약필도 먹고. 이러는 동안 아지르는 계속 성장하고 있어. 타워골드 벌써 3개 뜯고 있어요. <laughs> 아지르는 진짜 게임 편하게 한다. 진짜. bottom에선 진짜 엉덩이 흔들고 막 별의별 짓 다 하고 있긴 한데, 근데 저게 맞아. 근데 아지르는 저렇게 해야 돼.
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나 집 가면 돼.
맞다. 보라색 만났어.
나 이제 가고 있어 얘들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이슬. 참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겠다 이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건 살려줄 수가 없다. 아, 근데 bottom 너무 많이 온다 진짜.
누가 보면 훨씬 더 잘 본다고.
노플. 근데 이러는 동안 미드에서 이득 많이 봤어요 진짜. 타워 벌써 밀었어. 진짜 많이 온 거 치고 bottom이 이 정도면 진짜 잘해준 거지.
도망가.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깽깽이 발로 갈까요?
나 노릴 것 같더라.
총공격이다!
빨았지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배리어까지 뺐지요. 얘들아 이거 안 밀어? 그래, 핑 들어주네. 밀어야지 이거는.
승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정글이 핑 잘 들어주네. 여기서는 미카엘 가주자. 그러면 이제 쓰레쉬 완벽하게 카운터. 이동속도랑 미카엘.
어우, 이슬!
정화 없는 친구들 바로 풀어주면 끝. 나한테 쓰거나. 르블랑이 최대한 이런 게임은 아지르 솔킬 따려고 맞댈 듯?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그렇다 우리가 봐주긴 힘들어. 최대한 솔킬 따려고 맞댈 듯? 어디 와든가 본데? 까비. 아, 도망가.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전멸 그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르블랑 저게 안 잡히네. 어? 죽겠는데? 있으면 안 되는데? 이를 르블랑한테 썼어야 되는데.
제압되었습니다.
까비. 어? 잡겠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저걸 돌아가? 르블랑만 조금 조심하면. 저거 위험한데? 살릴 각이 살짝 보이는데 이거?
적을 처치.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지르 맛있게 살렸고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맛있고요. 미드 아무도 안 먹어? 아트록스가 미드 가지. 불안해 보여서 갔구나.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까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쉬운데? 나이스.
적을 처치.
<laughs> 미포가 좀 너무 아쉽다. 나 없을 땐 좀 사려야 되는데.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르블랑이 미포 잡는 것만 조금 조심하면 되겠는데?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사용으로 하면 되겠다. 자이라가 오브젝트 챙기기가 진짜 좋아가지고. 와, 이걸 빼가? 미카엘 있긴 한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써주고 싶은데 써줄 수가 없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서는 신발 업글하고 핑크만 사면 되겠다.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욕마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갑자기 날 깨무는 거 맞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로까지 가버리자 이거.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끝낼 각 안 나와. 바로 하자고? 집 가도 되긴 하는데 딱히 설 거 없으면 뭐 해도 될 것 같은데. 야, 좀 맞아주지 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피었는데 왜 안 맞아주냐. GG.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